네, 안녕하세요. 루빙입니다. 오늘은 제가 tutorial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게 뭐냐면 마인크래프트 설치를 하게 되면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기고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nativelog 텍스트 파일이 생기잖아요. 바로 이 파일. 이게 계속 자리만 차지하고 지워도 지워도 계속 생겨요. 정말 짜증이 나는데 이 nativelog 텍스트 파일을 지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거 정말 짜증났던 부분이라 검색을 해서 어떻게 지우는지 알아내가지고 이렇게 tutorial을 만들어 올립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일단 이 마인크래프트 바로가기는 지워주세요. 바로 지우시면 됩니다. 자, 삭제. 그리고 이제 폴더 켜셔서 파일 탐색기. 자, 로컬 디스크 C로 가셔서 자, 여기서 64비트를 쓰시는 사람들은 프로그램 파일 x86 이 파일로 가셔야 돼요. 근데 그 외에는 뭐 32비트, 저도 이 부분은 잘 몰라서 제가 제대로 얘기하고 있는지 몰라요. 저도 컴맹이라. 아무튼 64비트가 아니면 그냥 이제 Program Files 여기로 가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x86이 없으시면 그냥 이제 위에 걸로 가시면 되고, 이제 있으면 x86으로 가시면 돼요. 이 안에 마인크래프트 폴더로 가셔야 됩니다. 가셔서 마인크래프트 launcher 있죠? nativelog 여기 있죠? 그럼 이 nativelog는 여기에 계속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무관해질 거예요. 이건 갖다 버리시면 돼요. 일단 버리자. 삭제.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인크래프트 launcher, 여기 프로그램 파일 마인크래프트 안에 있는 마인크래프트 launcher를 보내기 위해서 바탕화면 바로가기 만들기 해주시고 여긴 닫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launcher가 생깁니다. 이 상태에서 뭐 이름 바꾸시면 됩니다. 바로가기 뭐 지우시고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는 nativelog가 더 이상 안 뜨실 거예요. 이제 저도 상당히 옛날엔 정말 몰라가지고 짜증났던 그런 부분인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29일까지 영상을 못 올린다고 했는데 이제 일정이 빨리 끝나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저도 이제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급하게 영상 하나라도 좀 올리고 가려고 이렇게 tutorial 하나 준비해서 올립니다. 좀 짧은 영상이지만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제대로 영상 올라가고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